예, 반갑습니다. 배성민입니다. 자, 우리 이제 어, 인공지능 계속 한번 해봅시다. 예. 어, 조금 뭔가 뿌연 것 같은데. 어, 예. 음, 잘 보입니까? 예, 왜 이러지? 아, 예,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예. 뭔가 좀 화면이 흐린 것 같은데. 예. 음, 좀, 좀 덜한가요? 예. 자, 여러분들, 어, 우리 그 교재, 어, 삼십육 쪽, 삼십칠 쪽인데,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일단은, 어, 그러니까 이 장이 이게 좀 중요, 어, 조금 중요하거든요. 중요한데, 아, 요 내용을 이제 잘 이야기해 주는 데가 없어 가지고, 어, 그러니까 이제 요 내용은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어, 인공지능과 관련된 윤리를 연구를 할 때 반드시 좀 명심을 해 두어야 할 사항이라고, 어, 보셔도, 예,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뭐 여기 보면은 이제 테슬라 자동차가 처음에 이제 실험을 하다가 그 충돌해서 승객이 이제 사망했는데, 그래서 뭐 이런 말이 나오죠. 인간의 직접적 감독을 벗어난 기계가 창조되는 문턱에 와 있다. 그러니까 이제, 어, 기계가 자율적이다. 일단은 우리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 일반적으로 기계는 자율적이지 않다. 예, 요렇다라고, 어, 보셔야 되겠죠. 제가 이거 그림을 좀 어설프게 그렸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 자율성이라는 것은, 이 자율성이라는 요 어떤 뭐 특성이라는 것은, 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거죠. 예, 인간이 자율적이죠. 예, 인간이 자율적.
그러니까 기계는 전혀 지금 자율성이나 인간을 포함하고 있는 게 없잖아요. 예, 없는데, 어, 이게 기술이 발달을 하니까, 예, 이것이 소위 말하는 인공지능이 가세하면서, 어, 어떠한 일이 벌어졌냐 하면은 기계도 자율성을 가진 것으로 보인다. 일단은 이렇게 표현하는 게 조금 맞겠습니다. 자율성을 가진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인간, 아, 이 기계, 요 이제 자율성이죠. 아니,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렇게 공유를 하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예요. 공유를 하는 것처럼. 어, 이게 C, 요게 B, A. 자, 보세요. 기계지만 자율적이지, 어, 않은 기계들이 있죠. 그러니까 인간의 감독하에 있고 인간이 어떤 식으로든, 어, 명령을 입력해야지만이 움직일 수 있는. 예. 그래서 자율적이라고 보기는 힘든, 그러니까 기계지만, 어, 자율적이 아닌 기계가 있고요. 기계지만 이런 식으로, 어, 인간과 공유할 수, 어, 공유하는, 그러니까 인간이 가진 자율성과 유사한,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겠죠. 예. 그런 기계. 인간도 마찬가지죠. 예, 자율적인 인간이 있는 반면에, 어, 그렇게 자율적이지 않게 보이는 인간도 있긴 있죠. 예, 없진 않죠. 그 여러분들 그러면 자, 자율성을 안, 안, 안 가진 인간은 뭐 어떤 인간을 이야기하느냐? 뭐 예를 들면은 좀 극단적인 예를 들면은, 어, 식물인간, 예, 요런 상태에 있는 사람은 일단 자율적이게 보이지는 않죠. 예, 일종의, 어, 우리가 코마라고 그러죠. 예, 혼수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문제는, 어, 기계가 요게 없으면 상관이 없어. 예. 요 영역이 없으면은 그냥 사람이, 어, 뭡니까? 입력, 아니, 명령어를 입력하고 관리하고 그 다음에 설계하고, 맞잖아요. 인간이 그렇게 하면 되잖아. 뭐 특별히 문제될 건 없죠. 어떤 뭐 명령을 입력하고 그 다음에 기계 자체를 관리하고 기계를 설계하고 이런 것을 그냥 인간이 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걸 이 기계가 이제 자율성이라는 영역으로 이렇게 침투해 들어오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지. 그래서 이 영역이, 이 자율성이라는 영역을 기계가 공유를 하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것이 지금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어떤 문제, 적어도 문제인 것으로 어, 보이는 것이죠. 예. 그러면 이것은 인간의 감독이 없어도, 예, 인간의 감독이 없어도 기계가 알아서 움직이는 영역이 점점 더 커지는 것이 아니냐. 예, 요렇게 이제 보는 것이죠. 예. 자, 그런데 이제, 어, 요런 자율주행차 같은 요런 기술 경우에는, 어, 조금 이제 요 자율성의 어떤 차이가 있는데, 자, 이미 벨이 울려버렸는데, 어, 요거까지만 이야기를 하, 어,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어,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제가 이제 최근에도 그 들은 이야기 중에 하나는 이게 무인, 지금 이제 무인 편의점이 있죠. 무인 편의점이 있는데, 음, 요게 이제 씨씨티비, 예. 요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니고요. 요게 여러분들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뭐 요렇게 생겼죠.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 그 요게 이제 막 요, 요게 카메라가 자기가 막 요렇게 사람을 따라서 어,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사람을 따라서 움직여요. 그러니까 사람이 여기서 요렇게 이동하면 얘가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따라서 어, 움직입니다. 움직이고, 어, 이게 이제 저 계산했는지 계산하지 않았는지, 어, 판별해서 만약 계산 안 했다 그러면은 신고합니다. 근데 이제, 어, 이게 재밌는 것은 요 과정 있잖아요. 요, 요 과정. 요